아이, 또라니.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 오늘. 보기만 했지, 여기 놀이터를. 킥보드도 가져오면 좋은데.
핸드폰 줘.
딱딱딱딱딱. 딱딱딱딱딱. 이거 뭔 핸드폰이야. 핸드폰 아니라 카메라야. 아니야. 자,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공포 상황극이에요. 공포 상황극. 공포 상황극이니까 조심하세요. 깜짝 놀랄 수 있어요. 자, 다시 말하자면은 공포 영상이니 조심하시길 바래요. 야, 내려간다. 자, 여러분, 여기가 거기거든요. 줄타기예요. 여기 못하겠고 카메라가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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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이 피어나는 꽃밭? 뭐야, 저기에서 웃음이 튀어나온 거야? 아니면 귀신이 떤다. 무서워. 너무 무섭다. 어, 잠깐만! 아니, 줄에 케첩이. 아니, 누가 이런 줄에다가 케첩 놀이를 해가지고, 케첩이 발라줬어요. 아, 미끄럼틀에는 그냥 분홍 색깔이네. 이거 아니고. 누가 이렇게 케첩 발라놨어. 자, 여기 케첩 발라놓은 범인 누구예요? 모르고요. 케첩이 아니. 케첩이야, 케첩. 누가 이렇게 케첩 놀이를 쓸데없는데, 저거. 저거 다시 지우세요. 아, 가운데 왜 케첩이, 케첩 아니구나. 동그란 원이에요. 스티커예요. 자, 그러면 스티커는 아니지만 여기에도 케첩을 발라놨네. 얼른 지워. 어, 저기에도 케첩을 발라놨네. 어, 여기에도 케첩을 발라놨네. 어, 여기에도 케첩을 발라놨네. 다시 케첩 아니고요. 스티커예요. 원래 저렇게 돼 있던 거. 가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난 점프를 했는데 왜 계단을 밟고 있지? 왜 너무 무서워. 설마 내가 눈이 깜빡하는 도중 귀신이 와가지고 끌고 여기까지 끌고 온 건가? 너무 무서워. 미끄럼틀이 너무 낡았어. 아, 보내주세요. 집으로 보내주세요. 여기서 여전히 나갈 수 없다는 그 놀이 기구들. 안 되겠다. 10, 9, 8, 7, 6, 5, 4, 3, 2, 1, 0. 땡! 찾아라! 얼른 찾아! 술래 얼른 나 찾아! 날 잡아야 돼!
두 개 다쳐.
날 잡아야 돼! 이렇게 소리 외치면 나오겠지? 뭐야? 아, 뭐야? 뭐야? 뒤에서 쫓아가. 아, 뭐야? 내 말을 진짜 들었나? 아! 아, 야, 무서워. 아!
잡았다.
아니야. 아니야.
잡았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빠. 아! 아, 나 이거 촬영 중이야.
꺼, 시끄러워.
나 촬영 중이야.
빨리 꺼. 그 다쳐, 그러니 그 주사에다가 너무 다쳐.
아니.
안 잘못네.
아! 아빠, 나 이제 체력 2개 남았어. 체력은 총 3번이야. 그러니까 나 이제 체력, 아빠 나 이제 체력 2번 남았다고.
다쳐, 위험해. 그 주사이면. 위험하다고.
아니, 얼른 잡아. 그럼 여기만 안 다니면 돼. 얼른 체력! 나 체력 2칸 남았다. 이렇게 귀신한테 외치면 나오겠지? 여기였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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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간다.
잡았어.
아, 아, 아니야, 체력 한 칸이야.
잡았어. 마지막 한 번 더.
10초 세.
4, 5, 6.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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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